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 달입니다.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어, 새로운 패키지가 나와서 한번 리뷰해 볼까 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. 이번에 크리스마스 산타의 특별 할인, 어, 크리스마스 소품 상자가 좀 새롭게 추가돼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금액은 거의 오만 원대죠. 유튜브를 좀 둘러봤는데 평가가 <laughs> 상당히 좀 애매해서 저도 한 번만 리뷰해볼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만 원이면은 한 십오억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한 십오억 정도 뜰지는 잘 모르겠네요. 떴을 때 일 점 오에서 오억 좀 다양하게 뜨긴 떴는데 뭐 이게 잘 뜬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 와, 일 점 오에서 오십억? 아, 쉽지 않겠네. 뜨면서 한 삼억 정도 떴고, 벌써부터 불안하지. 삼억 정도 떴고 이억에서 오십억, 여기서 좀 대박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한 이억 정도 뜨면서 우선 오만 원 회수했네요. 아, 선수팩에서 <laughs> 잘 떠야 되는데 어, top price 사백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페드로 뜨면서 칠억, 어 좋아요. 십이억, 어, 삼억만 뜨면 됩니다. 아, 우선은 생각보다는 좀 잘 나와줘서 어, 괜찮은 것 같은데, 아, 여기서 오강팩 두 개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우선 달리고 비오이 시즌 웨일스 에팜 선수 뜨면서 한 삼억 정도 뜨게 되면서 역시 평균치는 크게, 어, 벗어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. 뭐 페드로가 뜨지 않았다면은 거의 적절하게 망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페드로 선수가 뜨면서 운전은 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드네요. 뭐 대박을 칠 확률과 망할 확률이 좀 상당히 편차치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번 패키지는 웬만하면 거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면서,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